오늘 신명기 강해 육십팔 번째입니다. 가정을 지키기 위한 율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살펴본 말씀들에 의하면 하나님의 말씀, 곧 율법은 공의로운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한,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나라를 만들어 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아주 상황들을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의로운 사회, 정의로운 사회, 또 하나님의 율법이 요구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는 그런 사회를 이루는 근간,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기본적인 곳이 어디냐면 가정입니다. 가정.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 가정에서도, 가정 안에서도 율법은 여러분 주구장창 약자를 보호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생명을 보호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가정 안에서도 강자가 있고 약자가 있대요. 아, 옛날에 제가 아직도 또렷이 기억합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싸웠어요. 근데 아버지가 집에 며칠 안 들어오시는 거예요. 근데 그때 아버지 회사가 서울 종로에 있었거든요. 종로에 딱 갔더니만 아버지가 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남편은 하늘, <laughs> 여자는 땅. 아, 참. 옛날에는 그랬어요. 남편은 하늘, 엄마는 땅. 참. 근데 생각해보면은 우리가 다 땅에 살지 않습니까? 실, 실질적인 권력은 다 <laughs> 엄마가 가지고 있는 건데, 참. 여러분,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보시면 국가를 만들기 이전에, 교회를 만들기 이전에 가정부터 만드셨어요. 아담과 하와. 이 가정을 하나님께서는 지키기 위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율법을 주셨는데, 핵심은 이것입니다. 가정이 얼마나 귀중한 곳인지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정 안에서 왜 약자가 생기느냐 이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도 우리가 읽었고 다음 시간에도 살펴보겠지만 너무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어요, 성경은.
요즘 사회는 그래도 남녀 평등을 외치는 사회인지라 결혼식 할 때도요, 여러분, 남녀가 같이 손잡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어찌됐든 가정 안에서 남녀가 평등하게 또 가정을 잘 이끌어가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원하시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그 가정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어떠한 경우에라도 그 가정이 깨어지지 않기를 원하고 가정이 잘 세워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요즘 시대가 많이 바뀌어가지고 요즘에 티비 보면은 되게 많은 티비에서 그 이혼 관련된 <laughs> 티비 프로그램이 정말 많이 나오고요. 예전에 제가 한창 상담학을 공부했을 때 가장 많이 공, 공부했던 상담이 뭐냐면 가정 상담이에요. 가정 위기 상, 상담. 그리고 지난번에 있었던 교회에도 상담소가 있거든요. 그럼 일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성도님들이 상담소, 교역자에게 말하지 못하는, 그래서 그 전문 상담가들을 배치를 해놨는데 일 년 동안에 어떤 문제로 가장 많이 상담을 받았습니까? 구십오 퍼센트가 가정 문제예요. 가정 문제. 미국에 아주 이 목회를 훌륭하게 하시고 지금은 은퇴하셨지만 이 존 맥아더라는 목사님이 계셨어요. 근데 어떤 성도님이 그분께 질문을 합니다. 목사님, 목사님이 만약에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의 제자로 그때 만약에 사셨다면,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으로 사셨다라고 한다면 예수님께 물어보고 싶은 질문 네 가지만 마-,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물어봤더니 이 존 맥아더 목사님이요, 첫 번째 질문이 이겁니다. 목회를 하다 보니까 가정에서 일어나는 문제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케이스가 너무 다양하고 너무 많은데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겨우 몇 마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그때 제자였으면 예수님 한마디라도 더 좋으니까 지금 성경에 기록된 것 외에 몇 마디만 좀 더해 주십시오. 그 말은 이 가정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은요, 아유, 다양하다는 거. 너무나도 다양.
저도 교구 사역을 하고 또 지금까지 제가 이천삼 년부터 사역을 했으니까요. 이십이 년 동안 사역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가정들을 들여다보게 되고 얼마나 가정들의 문제들을 봐왔는지 모릅니다. 제일 충격적이었던 것은 그렇게 밤만 되면은 불을 끄고 아내와 자녀들을 그렇게 이루 말할 수 없는 폭력과 폭언과, 근데 교회에 오면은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장로님이에요, 장로님. 근데 그 권사님이 얼마나 많은 기도 부탁을 하고 얼마나 많은 상담을 했는데 그 장로님은 항상 교회 올 때마다 싱글벙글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아무렇지도 않은 듯, 제가 알고 있는 것도 아는데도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시죠? 자, 오늘 가정 안에서 결국엔 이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남자들은 참 결혼 전에 이 여인을 내가 얻으려고 참 약속이란 약속은 진짜 많이 해요. <laughs> 권사님 너무 많이 웃으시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군대에서 군종병을 하는데 중간에 그 부대에서 제일 높은 지휘관이 바뀌었어요. 근데 예수를 믿어요. 근데 그 대대장님, 그 중령이에요. 밥풀떼기 두 개. 그 사모님이 어느 날 저를 좀 만나자는 거예요. 교회에서 좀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만났더니 그 사모님이 자신의 간증을 그냥 막 세네 시간을 하는 거예요. 그 간증이 뭔가 보니까 내가 저 인간 때문에 내 인생에 삼십 년을 바쳤다는 거예요. 내 인생에 삼십 년을. 아니, 그게 무슨 얘기냐 했더니 결혼 전에는 분명히 예수 믿는다고 하고 교회 다닌다 하고 성실히 내가 신앙생활해서 자, 내가 참 믿음의 본을 보이겠다라고 했는데 결혼 전까지는 아주 그냥 옆에 앉아가지고 예배를 잘 드렸대요. 근데 결혼하고 나서 신혼여행 갔다 오고 나서 한 달인가 두 달 뒤부터 바쁘다는 핑계로 한 번씩 두 번씩 빠지더니 이제는 가자 그러면은 도, 오히려 더 승질을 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저 인간 때문에 삼십 년 동안을 기도했다는 거예요. 내가 눈물로 눈물로 기도했는데 이십 년 만에 기도 응답이 이루어져 가지고 십 년 전부터 교회를 다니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 저한테 하는 말이, 제가 이제 그때는 군종이었어요. 군종병님, 나는 이십 년 이 한 사람 구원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그것도 하나님께 칭찬받을 일이지만 차라리 처음부터 믿는 사람 딱 만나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고 더 많은 주의 일을 하면 좋지 않는가. 그래서 이 얘기를 하려고 저를 그렇게 만났던 겁니다. 분명히 결혼 전에 결혼만 시켜주면, 결혼만 해주면 내가 교회 나가서 충성하겠다. 하지만요, 아휴, 거짓말을 참 잘하는 남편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그겁니다. 오늘 본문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결혼을 했는데 남자가 여자에게 누명을 씌우는 거예요. 강자의 입장으로. 처음 마음과 달라지는 거죠. 강자와 약자로 그냥 서버리는 겁니다. 함부로 대하는 거죠. 성경이 지금 이것을 금하고 있는 거예요. 가정 안에서 남자가, 어떤 개그맨이 최근에 그랬잖아요. 그러더라고요. 어디서 남자가 아침부터 큰 소리냐. <laughs> 나는 남자한테 운전대 안 맡긴다. <laughs> 여러분, 다윗의 아들 암논이 있었습니다. 이 암논이 자기 이복누이 다말을 너무 사랑했어요. 근데 다윗은 이거 이복누이인데 야 그러면 안 돼. 근데 다윗이 여기 한 번도 등장을 안 해요. 암논이요, 얼마나 이 저기 이 다말을 정말 정성껏으로 정성껏 옆에서 진짜 이 여인의 마음을 얻으려고 노력했는지 몰라요. 성경에 다 나옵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 자기를 잘해주니까 이 다말이 암논의 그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게 느껴졌는지 이 암논의 마음을 받아주죠. 근데 무슨 일이 벌어지냐? 사무엘하 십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제가 읽어드리면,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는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완전히 변해버렸어요. 그리고 버려버려요. 아니, 이런 나쁜 인간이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이런 나쁜 인간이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라고 하지만 이미 가나안 들어가기 이전부터 가정에서 벌어졌던 일이고, 가정 안에서 이러한 일은 역사가 아주 오래 오래됩니다. 근데 여러분, 요즘 보면 뭐 예를 들면 가정폭력이라든지 가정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 다 사생활이기 때문에, 가족이기 때문에 누구도 이렇게 말도 못 꺼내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아니, 이 여인이 좋아가지고 결혼을 했는데 자기가 힘이 세고 강자의 역할을 하면서 이 여인을 누명을 씌우고 이 여인을 자기 마음대로 했을 때 성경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오늘 이십이 장 십팔 절에 보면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래요. 여기서 말하는 장로님은 그 마을의 뭐 이장님이죠, 이장님. 연세가 많이 드시면서. 그러니까 옛날에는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은요, 아, 옆집에 숟가락까지 다 알고 있으라 그 얘기예요. 장, 장로님은, 그러니까 이장님은 옆집에 있는 숟가락도 다 알고 있으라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그 집 안에 무슨 일이 있으면 관여하라는 겁니다. 그 누구도 아니 당신이 뭔데 우리 집안 일에 관여합니까? 그런 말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원하시는 가정은. 그래서 잡아 때리래요. 장로님은 그런 아주 그냥 집 안에서, 가정 안에서 강자의 역할을 하는 그 남자를 때리래요. 매로 다스리라는 겁니다. 훈계를 하라는 거죠. 징계를 내리라는 거죠. 못 본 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반드시 그 가정이 다시 건강해지도록, 그 안에 질서가 잘 지피도록, 잘 잡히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식으로 여자를 대한 사람에게 가해지는 벌은 태형뿐만 아니라 벌금도 내려요. 그래서 은 백 세겔을 내라고 십구 절에 나오죠. 근데 이 은 백 세겔은 사백 일치 여러분 품삯이에요. 연봉이 조금 더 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금전적 손해까지 나고, 왜 집 안에서, 가정 안에서 위아래가 있고 왜 약자를 그렇게 괴롭힐 수 있느냐 이거예요. 가정은 천국을 이루어야 되는데, 가정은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곳이 되어야 되는데, 그래서 아니, 성경의 원리를 잘 깨닫지 성경의 원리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알고 썼는지 모르고 썼는지 모르겠지만 가화만사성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가화만사성. 여러분, 신명기에서 나오는 율법은 항상 누구 편입니까? 약자의 편이에요. 약자의 편. 그리고 오늘 본문에 의하면 가정을 지키는 자의 편입니다. 그런 자를 하나님은요 반드시 도와주시고, 장로님이 오셔서 매를 들고 벌금을 내라고 할 정도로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지켜나가야 하는 것이 바로 가정입니다. 가정, 가정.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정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야 합니다. 가정을 위해서. 요즘에는 자녀가 결혼해서 나가면 그, 그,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요즘에는 부모님들이 손주들을 돌보는 경우도 있고, 어찌됐든 우리가 가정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연을 맺게 해주셨는데, 아, 이 피가 얼마나 여러분 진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이 다윗과 그 내 왕위를 견고하게 해준다라고 했을 때는 결국에는 그를 통해 나오는 자손들, 즉 가문들, 가정들, 그 가정들이 잘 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 통계가 정말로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미국의 대부흥운동을 일으켰던 아, 조나단 에드워즈의 이 가정과 그때 당시에 종신형을 받고 감옥에 있는 그 어떤 사람의 가문을 이백 년까지 조사를 해보니까 그 범죄자의 가문은 미국 사회를 계속해서 어지럽히고 또 아주 그냥 사회의 골칫거리인 가정이 되었지만 그 미국의 영적 각성을 일으켰던 조나단 에드워즈의 가정은 정말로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갔을 뿐만 아니라 미국 사회에 큰 도움이 되어지는 그런 가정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은 참 신앙을 교육할 수 있는 가장 출발이면서 동시에 가장 하나님께서 학교보다도 교육에 더 가장 우선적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바로 가정입니다. 근데 산업화가 되면서 영국이 산업혁명을 일으키면서부터 가정의 역할이 이제는 교회로, 가정에서의 성경 교육과 신앙의 전수를 가정에서 교회로 옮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더 비극이 생기는 거예요. 원래는 신앙 교육은 어디서 이루어져야 되냐면 가정에서부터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가정에서. 그리고 주일날은, 예, 주일날은 여러분, 주일날 우리가 교회에 머물러 봤자 얼마나 머뭅니까? 가정에서 머무는 시간이 더 길고 또 부모님으로부터 배우는 시간이 훨씬 많기 때문에 가정에서 신앙 교육이 이루어지는 장이 되기 때문에 가정이 바로 서지 않으면, 특별히 우리 믿는 사람들의 가정이 바로 세워져야 다음 세대가 존재하는 것이고, 그런 다음 세대들이 교회를 통하여서 또한 교회 세대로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가정을 지키기 위한 율법입니다. 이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율법도 말하고 있지만 아까 이야기한 대로 장로님이 우리 가정에 일어난 그 안타까운 일을 분명히 관여하는 사회, 그런 사회가 건강한 사회이고 하나님 원하시는 사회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도 이 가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지만 하나님이 정말로 가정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가, 그 사회의 척도가 가정이 얼마나 건강한가, 가정의 건강함. 그러니 여러분, 가정이 건강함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이 신앙교육이 이루어지는 장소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가정이 정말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그 다섯 번째 주 주일 오후에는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주십사라고 하는데, 가정 예배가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귀중한지 모릅니다.
저는 초등학교 시절부터 이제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전도를 받아서 교회를 나갔고, 그 이후에 이제 우리 가족들이 순차적으로 예수를 믿게 됐는데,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이제 예수를 처음부터 잘 믿게 되니까 가정예배부터 드리시더라고요. 가정예배부터. 그래서 저는 가정예배가 너무 싫어요. 왜냐하면 다 그 일과 마치고 제일 졸린 시간에 예배를 드려요. 아니면 근데 졸고 있으면 안 되겠다. 그럼 이제 새벽으로 바꾸겠다. 아이고 참. 어쨌든 그 가정 예배가 저한테는 청소년 시기 때 가정 예배 드리기, 드리기 싫어가지고 일부러 집에 늦게 들어간 적도 많습니다만, 그래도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말씀을 읽으니까 말씀을, 말씀이 들리니까 그 자리에서 또 기도하니까 이것이 결국에는 경건의 습관이 되고 이것이 저의 뿌리가 되었고, 그러니 여러분 가정에서 예배를 함께 드리는 일, 여러분 이것은 언제나 시도하셔야 되고, 가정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가정 예배만에 주는 그 특별한 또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이 가정을 살리는 길이고 가정이 천국을 이루는 길이고, 하나님께서 가정을 얼마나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적으로 행동적으로 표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정예배도 여러분 시간이 날 때마다 꼭 드리시고, 하나님은 가정이 바로 서기를 원했습니다. 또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의 초석이 된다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고, 가정이 무너지면 안 된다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그 가정을 지키고 그 가정을 세워나가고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가정을 이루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